지난 2월 4일 대규모 공급 대책이 나왔습니다. 무주택자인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 시간을 아끼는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즐거운 미스터조이입니다. 지난 2월 4일 공공주도 대규모 공급 계획이 들어있는 25번째 부동산 정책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저의 소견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사 대책에 대한 간단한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압도적인 물량 공급으로 수급 불안 심리를 해소하겠다. 총 32만 호, 서울에만 32만 호 공급. 보통 재개발, 재건축 정비 사업이 평균 13년 걸리는 거에서 5년 이내로 하겠다. 그리고 3040 세대 실수요자를 잡겠다 해서 추첨제를 도입하겠다. 밑에 그래서 보면은 85제곱미터 이하는 보통 가점제를 도입해서 젊은 세대들이 청약에 당첨되기가 어려웠는데 이런 것들을 진행하겠다. 그런 부분이거든요. 30몇 쪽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의 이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라고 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대책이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반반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 반, 실망 반. 이 정책에 대해서 기대도 하고 실망도 했다는 거죠. 해당 공급을 기다리되 끊임없는 몸부림을 치며 기다리자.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전국적으로 83만 호를 공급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대책 나온 것을 보면 25년까지 부지 선정을 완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 25년까지 부지 선정이 몇 프로 했는지도 정확히 몰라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그 부지 선정이 완료된 것조차도 최고 빠르면 2, 3년 후에쯤 공급이 되거든요. 저희가 그 선분양으로 해서 진행되는 청약 아파트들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청약을 당첨이 되면 3년 후 입주예요. 그러면 지금 이 공급을 엄청 바로 하겠다라고 막 대대적인 그런 언론에서 얘기하고 국토교통부가 얘기했던 것이 2027년부터 공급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빨라야 돼. 그건 또 엄청 빨라야지. 25년까지 부지 선정이고 그 이후에 3년이면 27년, 28년, 29년은 이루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더 재밌는 것은 사실 3기 신도시도 같이 살펴봐야 될 일인 거죠. 공급을 엄청 많이 해서 불안 심리를 해소하겠다고 하는 건데 사실 3기 신도시조차도 그렇게 빨리 저희에게 공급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올해 7월부터 사전청약이 진행이 되죠. 그리고 내년부터 진짜 청약이에요. 그렇다면 내가 입주하는 시기는 언제냐? 내년이 22년이잖아요. 보통 일반 분양하는 아파트들은 3년 후에 입주한단 말이죠. 그렇게 했을 때 25년 이후부터 입주가 되는 거예요. 지금 21년이죠. 최소한 4년 후부터 지금 정부가 얘기하는 공급이 진행이 되는데, 이 공급이 진행이 돼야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가격이 내려갈 수가 있는데, 그 4년 동안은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 거죠? 그때까지 내 옆 사람 집 샀는데 그 사람 올리는 건 보고만 있어야 되는 그런 거죠. 몸부림치지 않고 이 정권이 이제 내년이 대선인데 이 대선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리고 현재의 이 부동산에 공급을 한다고 하고 현재에 대한 정책과 이런 것과 바뀌지 않는 그런 기조가 유지가 되면 집값이 어떻게 됐는가. 그래서 이 집값을 오른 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 경제정의실천민주연합 경실련이죠. 여기서 안 그래도 지난 1년에 서울 정권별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통해서 기자회견을 한 자료가 있더라고요. 결론은 문재인 정부 때 82%가 올랐다는 건데, 이 자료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게 경실련에서 기자회견한 자료예요. 21년 1월 14일 날 문재인 정부에 대한 그 부동산의 시그널을 줬는데 너네가 지금 못하고 있다 시그널을 줬는데 못해서 결론이 이렇게 됐다. 82%. 근데 이 재밌는 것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표인데, 사실 노무현 정부 때나 문재인 정부 때나 부동산 정책 진행이 비슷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결과는 똑같았다. 이 당시에도 서울의 아파트에 있는 25평형으로 환산했을 때 평당 가격이나 그거를 25평으로 만들었을 때 가격이 이렇게 가격이 올랐다는 거죠. 83%, 82%. 문재인 정부가 펼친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서울 아파트 시세가 82%가 올랐다는 거예요. 임기 내에. 17년부터 20년 12월까지. 그러면 이 기조가 유지된다? 만약에 5년 후에는? 이거는 뭐 완전 물음표인 거죠. 사실. 물론 이제 5년 후면 여기 문재인 정부에서 하려고 했던 그런 부동산 정책들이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는 안 되겠죠. 하지만 뭔가 좀 현실과 괴리감 있는 정책들을 계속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부동산 가격 상승이 있을 수 있다. 이 점은 꼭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 그냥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정리한 것을 공유해보았습니다. 이것도 반반을 선택하는 건데요. 실행을 하면서 정부가 해주는 것도 같이 기다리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희망 고문처럼 5년 후에는 공급이 되면 여러분들의 주거 안정성이 확보될 겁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기보단 능동적으로 찾아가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진짜 당장에 할 수 있는 일은 현재 진행되는 분양 일정을 잘 파악하는 거예요. 저도 물론 그런 분양 일정에 대해서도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곤 있지만 그것보다 더 추가적으로 직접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분양하는 데 있어서 기본 충족 요건이 맞는지, 그리고 가점을 계산해보고, 예를 들면 내가 뭐 3기 신도시를 청약할 거다라고 했을 때 그 지역에 몇 년을 내가 거주해야 1순위가 돼, 이런 것들 있잖아요. 되게 당연하지만 놓쳤던 것들, 그런 것들을 충족하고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 분양이라고 하는 것도 약간 반수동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칙을 정하는 거예요. 내가 분양 5번 또는 10번, 아니면 내가 3기 신도시까지 난 상관없다, 그 정부가 해주는 공공주도 것까지 하겠다라고 하지만 그 안에서도 내가 분양을 몇 번 하고 안 되면 그냥 바로 하겠다라고 하는 원칙이 필요해요. 원칙을 하고 원칙을 정해서 그게 안 되면 매매를 알아보는 거예요. 분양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매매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를 알아볼 때도 그걸 매매를 알아보고 나서 그 매매가 완료가 됐을 때 그걸 이제 너무 이제 휘둘리지 않을 만큼 자세히 하고 많이 알아봐야 돼요. 내가 분양을 한 번에 더 했으면 당첨됐을 텐데 뭐 이런 생각 말고 매매로 했을 때는 후회 없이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매매로 하기 위해서는 사실 정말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야 돼요. 주변 분들이나 주변에 들리는 부동산 소식들, 그 주변 지인들, 그냥 동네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부동산에 대한 그런 이슈, 그런 부분들을 유추하는 거예요. 아, 서부선이 개통한다고 하는데 그 개통했을 때 가격이 얼마나 올랐지? 뭐 교통이 발달하고 GTX AB 신호선은 어딜 지나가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았을 때 직접 현장에 가가지고 부동산 열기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때 그 발표가 나서 얼마나 가격이 올랐는지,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호재들에 대한 뉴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아, 여기는 지금 저평가돼 있으니까 여기를 사야겠다, 이런 것들을 숙지하면서 계속 준비를 하는 거죠. 사실 이게 계속 다 사이클이 맞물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그 분양한 아파트가 경쟁률이 높을지 안 높을지도 결국은 이런 것들이 계속 사이클이 도는 거거든요. 어떤 교통 호재, 뭐 대기업 일자리가 오는지 안 오는지, 정부에서 어떻게 개발하는지 등등등 그런 것들을 정말 유심히 살펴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이사 대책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최근에 이 모든 흐름은 사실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미처 자산을 취득하지 못한 분들, 그리고 아닌 분들에 대한 절대적인 부의 가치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그뿐 아니라 노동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해졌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더 마음 놓고 그런 자산을 취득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심리적인 부분까지 같이 작용해 버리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이 사실 사회 경제적인 부분들이 맞물려서 사실 이 부동산 시장이라고 하는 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한편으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사실 지금 이 진행되는 이 정책들은 나라 차원에서는 분명히 진행이 되면 좋은 부분입니다. 사실 나라 자체에서는 그 돈을 많이 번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저희가 이 나라에서 살아가는 국민분들이 안정되고 좀 더 좋은 주거 공간을 마련한다고 하는 게 그분들의 이제 목표인데, 그 괴리감이 너무나도 큰 게 사실 지금 이 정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사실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큰 거예요. 내가 집을 가지고 있었으면은 막 옆에 집은 막 평당 막 1,000만 원, 2천만 원씩 올라가지고 막 1억이 그냥 앉아서 이제 가져오는 건데, 안 샀으면은 1억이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공공으로 진행되는 모든 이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정책들은 사실 그거를 다 환수시키려고 해요. 지금 당장은. 옆에서 그 돈을 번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는 다 나라에서 가져간다고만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그런 부분들이 지금 당장에 좀 절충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격차가 벌어지기 전이었으면 지금 이 주도하는 것들이 사실 큰 환영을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노후된 뭐 빌라에서만 살고 있었는데 적은 비용으로 새 아파트에서 살 수 있게 기회를 준다. 근데 옆에 있는 어떤 한 가정도 내 친구도 어떤 그런 주택을 구입을 했지만 그냥 물가 상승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 올랐다라고 하면 크게 이렇게 반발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뭔가 하면은 다 나라에서 가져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상대적 박탈감이 원래 생겼다가 기대했다가도 또 박탈감이 생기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는 수동적으로 정부에서 공급해주는 부동산 정책만 기다릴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게 또 반영됐기 때문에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능동적으로 이제는 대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집 근처에 있는 부동산을 가보는 거죠. 주말에도 마스크를 단디 쓰고 가서 열기가 어떤지, 뭐 급매물로 나온 건 없는지, 뭐 그런 것들을 유심히 살펴보고 예민하게 반응해서 그런 자산을 취득할 수 있을 때 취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 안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게 기회가 지나가든 아니면 내가 그 기회를 선택해서 혜택을 얻든 아니면은 마이너스를 얻든 그런 결정들에 다 따라서 진행이 돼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제 생각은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를 해보았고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이야기하실 분들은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같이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난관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귀한 시간 제 영상에 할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